여덟 번째 강좌 시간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컨트롤입니다. 컨트롤은 어떤 컨트롤이냐? 자, 앞에 관객이 두 분이 있다 생각해 주시고요. 한 명에게 한 장, 또 한 명에게 또 한 장, 두 장을 골랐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조커. 오, 또 조커야. 네, 조커. 오, 이런 우연히. 제가 이렇게 해서 중간에 이렇게 잘 넣었어요. 두 장의 카드를. 그리고 제 카드를 한번 대충 섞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신호 한번 주면 두 장의 조커를 이렇게 찾아내는 마술입니다. 음, 이렇게 두 명의 관객에게 이게 카드를 한 장씩 한 장씩 이제 고르게 해서 한 명의 관객이 아니었을 때 사용하시면, 스트리트 때 사용하시면 좋겠죠. 서 있는 상태에서 바로 no 세팅으로 할 수가 있어요. 쪽지를 보내주셨어요. 컨트롤을 쉽게 빠르게 두 명의 관객 카드를 비주얼하게 멋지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마술 알려달라고 하셔서, 그런 마술 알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. 저도 잘 몰라요. 아는 거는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얕아요, 저는 지식이. 어, 그러지만 그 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제가 알고 있는, 어, 상당히 좋은 컨트롤이니까 여러분도 저와 같이 따라해 주시면 쉽고 재밌게 배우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어, 일단은 알기 쉽게, 음, 두 장의 카드를 이렇게 앞면으로, 앞면으로 할게요. 하나는 에이스 하트라고, 하나는 에이스 스페이드, 아니, 스페이드 사. 이렇게. 이렇게 두 장의 카드 준비하셔서 앞면을 향하게 해주시면 돼요. 여러분도 연습하실 때는. 그래서 약간 아랫부분, 아래 부분에다가 한 장의 카드를 이렇게 끼워주시고, 또 한 장의 카드는 이제 한 윗부분, 예, 그러니까 중간을 피하는 거예요. 이렇게, 예, 정도, 요 정도, 요것도 뭐 나쁘지 않은 건데, 예, 요 정도 위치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꽂아주시면 되고요. 처음에 연습할 때는 약간 좀 이렇게 나오게 하셔서 컨트롤 연습하시면 좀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중간에 들어갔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주, 펼치면서 보여주다가 중간 기점으로 이렇게 나눠주세요. 나눠주신 다음에 오른손만, 왼손 움직이지 마시고 오른손만 이 왼손 덱 위에다가 이렇게 가져가셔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세워주는 거죠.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그대로 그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pinky break를 해주십니다. Pinky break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, 어 힘들어. 네, 이렇게 pinky break를 해주는 거죠. 이때 주의할 점은 앞에 부분이 이렇게 뜨면 안 됩니다. 갈라짐이 있으면 보여주면 안 돼요. 네, 이렇게 뒤만 살짝 뜰 수 있게끔 처음 연습할 때는 이렇게 과도하게 떠도 돼요. 내가 요령을 배워야 되니까요. 네, 이렇게 이 상태에서 double undercut, 아래 카드 삼분의 일만 띄어서 위로 올리고 나머지 브레이크 되어 있던 전부를 올리게 되면 위와 아래에 각각 한 개의 카드가 이렇게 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
앞면에서, 아, 앞쪽에서 보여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아랫부분에 하나, 또 하나는 윗부분에 하나, 이렇게 넣어주고 중간에 넣는 걸 이렇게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. 반 정도를 이렇게 나눠서 오른손에 있는 손만, 오른손에 있는 손만 이렇게 움직이셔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감기 카드를 올려놓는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이렇게 빼서 이렇게 pinky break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앞면이 갈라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. 이렇게 갈라지지 않아야 돼요. 예. 그리고 double undercut. 예. 옆에서 본 모습으로 이렇게 있으면 삼분의 일만 떼어서 올리고 또 나머지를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감기의 카드가 위와 아래에 아주 편리한 기술이죠. 위와 아래에 위치에 오, 오게 된다는 거죠. 요 컨트롤만 배워두면 나중에 마술할 때 상당히 다양한 마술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. 컨트롤이 되니까요. 요 상태에서 그냥 오른손 있잖아요. 여기 오른손에 던져주면 되는데 이렇게 손을 받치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뭐 세 개 받쳐도 되고 네 개 받쳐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두 개 받쳐도 되고요. 엄지를 눌러주고요. 이 상태에 던져만 주면 위아래의 카드만 딱 남아요. 네, 있으면 딱 던지면 이게 남아요. 재밌죠? 예. 위와 아래를 잡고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던지면 알아서 얘가 위와 아래만 남아요. 이렇게 마찰에 의해서 딱 남습니다. 그랬을 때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. 중간에 이거, 어. 그다음에 에이스 하트인가? 네, 여기 에이스 하트 보여주고 와서 브레이크, double undercut, 그리고 씌워주고 샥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요때도 이렇게 나오고 나서 그냥 들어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. 기교를 부려주면 좀 낫지 않을까. 그러니까 탁 나왔죠? 이렇게 중지와 검지로 잡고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다시 엄지를 뒤로 빼가지고 올리면서 이렇게 딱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이렇게 사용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컨트롤입니다. 아, 이거 블랙 녹덱 아주 멋있습니다. 네, flourish 할 때도 멋있고요. 네. 간지나는 카드입니다. <laughs> 네, 빨간 강좌였습니다. Top 컨트롤과 bottom 컨트롤을 이용하셔서 여러분 마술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